잠깐, 합체하는 법. 파워 다그온과 파이어 점보를 준비한다. 광파를 쐰다. 초화염 합체를 외친다. 진짜? <clears throat> 초화염 합체! 에? 위키, 위키, 위키 진심 리뷰는 소중한 용돈으로 이뤄집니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입니다. 요즘 로봇계 일왕 센티넬의 변형 합체 로봇 시리즈인 메타모포스, 용자지령 다그온의 파이어 다그온에 이어서 파워 다그온까지 출시가 되었고요. 그러니 고로 드디어 여기서 금단의 그레이트 초합체, 두 로봇이 합체하여 탄생하는 궁극의 슈퍼 파이어 다그온 위키 진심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슈퍼 파이어 다그온 합체는 파워 다그온 제품 구성에 별도 매뉴얼로 가이드가 되어 있습니다. 있지만 필요없다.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일단 먼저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파워 다그온에 파이어 다그온은 분리해서 파이어 점보가 슝, 그리고 기타 분리 메카들까지 준비해주고요. 이 파이어 스트라토스까지 네 이렇게 준비한 다음에 초화염 합체 광파를 쐬고 초화염 합체를 외친다. 초화염 합체! 아이씨. 네, 합체는 이 상태에서 일단 파워 다그온 등짝을 보자. 등 뒤에 끼워뒀던 커버를 빼고요. 날개도 빼주고 이 날개에 원래 붙어있던 새 머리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잠시 대기. 파이어 점보를 변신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파이어 다그온 리뷰에서도 보실 수 있지만 다시 한번 퀵하게 돌기 빼고 다리 분리해서 동체를 구십 도 회전, 철컥 끼워주고 닫아준다. 어, 아, 원래는 이 부분을 먼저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그래야 홈이 생기니까요. 그리고 매뉴얼에선 다리를 벌려서 스탠드 세워놓게 가이드하고 있는데 없어도 됩니다. 그렇게 허술하게 만들지 않았어요. 제트 엔진은 백팔십 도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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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 하고 파워 다그온 등을 보면 돌기가 있거든요. 여기 맞춰서 파이어 점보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다리가 이걸 버틴다. 봤나? 이게 가티넬이다. 아, 아우. 네, 스탠드 없이 하실 때는 좀 주의해주세요. 여기서 원작에선 영 점 일 초 만에 지나갔던 파이어 다그온의 변신을 우리는 수동으로 다리부터 펴주고 발끝 정리, 반대쪽도 펴주고 발끝 정리 해주고 기술을 쪼개서 양옆으로 가슴 살짝 열어서 파이어 다그온 헤드를 꺼내고 돌려줍니다. 가슴 닫고 부리전개, 양쪽 어깨 돌리고 커버 열어서 팔뚝을 꺼내준다. 커버 닫고 열어서 꺼내준다. 커버 닫고. 이 상태에서 파이어 레스큐 합체, 파이어 레더 합체 해서 원작의 그 뭔가 사랑과 우정의 더블 B의 아니 다그온 러브를 완성할 수 있고요. 어, 잠깐, 이거 괜히 분리했잖아. 결합 형태에서 그냥 끼우면 되는, 네, 뭐 감성이죠, 감성. 합체씬 하나하나 따라하는 감성.
근데 이 상태도 이게 뭔가 멋지다. 자, 아무튼 여기서 파워 다그온 오체 분시 타임. 신나게 어깨를 분리, 아니 팔을 통째로 분리해줍니다. 반대쪽 팔도 분리, 다리도 이 고관절에서 비틀어서 분리, 반대쪽도 분리해주고 파이어 다그온으로 스탠딩, 파이어 다그온의 팔인 파이어 레스큐 레더도 분리를 해줍니다. 각각 메카들은 주먹을 다시 안쪽으로 수납해주고요. 아까 떼냈던 파워 다그온의 다리, 이 종아리 뒤쪽 커버를 열어서 접고 캐터필러 잠깐 치워서 접어준다. 허벅지는 쭉 안으로 접어줍니다. 발 부분을 한번 펴서 뒷굽을 안으로 정리 하고 앞굽을 구십 도 내린다. 무릎 파츠는 뒤로 백팔십 도 열어주고요. 마지막으로 이 커버 부분을 앞으로 당겨주면은 조인트 오른쪽 신발 준비 완료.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커버 열어서 접고 옆으로 돌려주고요. 캐터필러 원복, 허벅지 넣고 발 전개, 뒷굽 수납하고 앞굽 내려준다. 무릎 파츠 오픈하고 아래쪽 조인트를 꺼내주면은 신발 완료. 해서 파이어 다그온 발 밑바닥을 보면요, 여기 이렇게 앞굽과 뒷굽 폭을 좀 넓혀주고 파이어 레더를 수납, 락으로 잡아주고요. 파이어 레스큐도 수납, 락으로 잡아줍니다. 다시 발을 좀 닫아준 뒤 파이어 다그온 발 홈에 신발을 신겨줍니다. 앞으로 고정하고 뒤는 보조, 반대쪽도 앞으로 고정하고 뒤는 보조 해서 키높이 신발 장착 완료. 다음은 아까 분리했던 파워 다그온 팔을 하박을 빼주고 어깨도 빼줍니다. 어깨 위에 커버는 다시 빼서 측면으로 복귀. 조인트를 꺼내야 되니까 어깨 위에서 밀어서 조인트를 꺼내줍니다. 여기서 이 하박을 음, 이 방향이 아닌가? 이쪽으로 끼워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하박 떼고 어깨 떼서 파츠 원복, 밀고 돌기 꺼내서 하박을 끼워준다. 이제 양팔 준비가 됐죠. 파이어 다그온 팔뚝 조인트에 끼워준다. 반대쪽도 끼워준다. 해주고 파워 다그온 가슴을 열어서 다그파이어를 꺼내고요. 가슴 닫고 파이어 다그온의 가슴을 열어서 파이어 스트라토스를 유심합체 해줍니다. 파워 다그온의 헤드는요, 파이어 쇼벨 변신 형태처럼 수줍게 고개 숙이기. 여기서 파이어 점보의 동체를 구십 도 밑으로 내려주고요. 동체 중앙을 열어주고 꼬리를 밀어준다. 양쪽 파츠 커버 커버. 그리고 이 머리 모양에 맞춰서 둘을 딱 붙여줍니다. 다음은 용, 티라노 양쪽의 장식을 떼주고 팔뚝의 조인트는 최대한 안 보이게 안쪽으로 올려줍니다. 제트 엔진도 돌려준다 돌려준다. 뭐 이건 이제 자동이동. 돌리고 돌리고 자동이동. 가슴에 부리를 접어주고요. 파이어 다그온의 장식을 빼줍니다. 그리고 여기 대신 티라노 양쪽의 장식을 끼워준다 끼워준다. 파워 다그온의 날개 파츠, 이 안쪽을 보시면요, 이런 조인트들이 들어있고 이 안쪽 홈에 파이어 다그온의 장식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해준다. 그리고 흉부에 끼워주면 오케이. 자, 신발 캐터필러는 이 노란 파츠를 분리해서 이 안쪽 공간에 파워 다그온 팔뚝을 수납할 수 있고요. 팔뚝을 먼저 확실히 끼워주고 닫는다. 반대쪽도 빼서 팔뚝 끼우고 닫는다. 마지막으로 가슴의 파츠는 그대로 둬도 되지만 가동을 좀 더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이걸 떼서 이 어깨 홈으로 옮겨줄 수 있습니다. 센스 good까지 해주면 슈퍼 파이어 다그온 완성입니다.
자, 제품의 사이즈는 이렇게 삼백오십 밀리미터 캔과 비교하면 이 정도. 건프라, 에이치지, 엠지, 오, 피지까지 비교하면은 내 키는 좀 작지만 날개라든가 쇼벨이라든가 등등 때문에 볼륨감은 거의 준 피지급 된다라는 느낌입니다. 자, 센티넬 슈퍼 파이어 다그온. 각 용자 단품 때도 그랬지만요, 그레이트 합체한 이 모습도 지금까지 제품화된 그레이트 합체 중에서는 아마도 가장 스타일리시한 용자일 겁니다. 일단 비율이 굉장히 긴데요. 근데 보통 그레이트 합체하면 이 신발 때문에 키만 커지면서 비율이 좀 문제가 생기는데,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 좀 massive한 프로포션에 어깨나 전지가동손 등 over proportion 성향을 띠고 있던 부분들, 또 이 존재감 있는 오버사이즈의 쇼벨 덕분에 전체적인 조화를 꽤 어느 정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이 전체적인 실루엣이 참 이뻐요. 색감 쪽도 레드, 화이트, 오렌지, 블랙 플러스 고급진 골드, 깔끔한 원색이 조화롭게 녹아있어서 그냥 딱 봐도 비싼 고급 장난감 태가 납니다. 또 캐릭터 라인적인 측면에서 보자면요, 이 상체가 특히 직선이 여러 번 쭉쭉 그어지면서 강렬한 인상을 주고 있는데요. 자, 독특하게 이 편육 같은 새 머리부터 시작해서 양쪽 날개에서 쭉쭉, 비행기 기수 쭉쭉, 날개까지 쭉쭉, 여기에 새롭게 장착한 헤드의 양쪽 골드 장식까지 직선으로 뻗고 있어서 확실히 강력하고 날렵한 인상을 받게 됩니다. 또 하체에서는 그야말로 용자스러운 라인이 파이어 다그온 때부터 이 다리에 그대로 고스란히 남아있고, 신발의 캐터필러가 파이어 점보의 잔재, 쇼벨 등과 함께 변신 로봇 감성을 전해주고 있기도 하죠. 약점은 굳이 뭐 꼽자면 허벅지 길이, 팔의 상박이 좀 빈약해 보인다 정도가 있는데요. 뭐 용기로 극복 가능합니다. 등짐이 된 파워 다그온은 꽤 무거운데 분명 이거 자립 안 될 거다 그런 말들도 많았는데요. 무려 합금이 들어간 이걸 등에 생으로 메고서도 일단 어느 정도 서 있을 수 있어요. 아주 안정적인 건 아니지만은 뭐 쉽게 말하면 얘보다는 훨씬 더, 하지만 장시간 전시하신다면 확실히 스탠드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또 분명히 그레이트 합체 때문에 이 몸체가 좀 두꺼워졌는데요. 전체적인 키를 딱 보고 이 두께 정도라면은 뭔가 납득할 만하다 생각이 들어요. 뭐 여기에 프로포션 파츠라든가 일부를 쓸 수도 있었겠지만 이게 보시다시피 합체하면서 그 잉여 부품들도 다 빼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본체에 수납하는 형태로 만들고 있거든요. 그런 완전 변형이라는 철학을 유지한 상태에서 이 정도 프로포션이 나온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볼게요. 헤드. 아, 확실히 파워보다 파이어가 좀 더 잘생겼어. 이마의 골드가 양쪽에 새로운 골드 장식과 참 잘 어울리고요. 좀 그 여성스러웠던 이미지가 사라졌습니다. 다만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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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제품의 단점인데 장식이 자꾸 떨어집니다. 물론 파손을 방지하려는 목적도 있겠지만 일단 인간은 눈앞에 닥친 것부터 생각하기 마련이니까 아마 백이면 백 거의 다 단점으로 지적할 가능성이 높을 거예요. 어, 물론 제 제품만 그럴 수도 있습니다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다음 가슴의 장식은 골드 펄이 깔끔하고요. 용자답게 모서리 모서리 한 번씩 각을 더 꺾어두고 있습니다. 독일 국기 날개와 파이어 점보 조화도 재밌고, 허리는 파이어 다그온 그대로 투톤, 육각형 팔뚝에 어깨와 붙어서 두툼해진 팔의 하박, 메카닉 디테일. 아, 이 부분만 골드가 아닌 게 좀 아쉬워요. 손은 파워 다그온 그대로. 이렇게 보니까 이쪽도 이 디자인 패턴 중에 하나로 보이죠? 허벅지 패널 라인에 파이어 다그온 총알이 그대로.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튀어나온 무릎 밸런스 여전히 나쁘지 않습니다. 또 붉은 발과 이쪽에서 레드가 쭉 이어지다가 마지막에 블랙 팁으로 마무리되는 것도 나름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뒷모습은 뭔가 꽤 많은 비밀이 숨겨진 느낌이죠. 비행기 꼬리는 수평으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항공기 느낌이 있고, 고개 숙인 남자와 볼따구 없어진 티라노. 사실상 갖고 놀 때는 이걸 떼고 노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킬레스건 쪽에 파워 다그온 무릎 장식. 그리고 아유, 또 하나 문제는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 이 발바닥이, 이 발바닥에서 이 하얀 부분이 좀 돌출이 돼 있어서 하중을 좀 더 집중적으로 받게 되는데 풀 페인팅이라서 더 부담이 갑니다. 까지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제품을 갖고 놀 때는 이렇게 좀 부드러운 뭔가를 놓고 만지는 걸 추천할게요. 아니면 본체에 뭘 붙이던가. 자, 그러면 가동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헤드, 앞으로, 뒤로, 앞, 아이고, 앞으로, 뒤로, 아, 아, 좌우는, 아, 네, 회전 삼백육십 도 가능하고요. 뭐 파이어 다그온과 가동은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스트레스는 훨씬 높다. 어깨 파츠는 이렇게 관절에서 위로 가동 가능하고요. 어깨도 따라 올라가고 어깨 아머만 가동도 가능합니다. 앞뒤 롤 가동 가능. 겨드랑이 앞뒤 움직임도 가능하고, 팔은 이렇게 이렇게 위로, 음, 약간 틀어서, 네, 이렇게 약 구십 도 정도 꺾을 수 있습니다. 팔 앞으로 가동은 쭉 해서 얘를 올릴 수까지 있는데 얘도 있고 해서 뭐 그 이상은 안 되고, 상박에 롤 가동 가능, 하박도 롤 가동. 팔꿈치는 기존 다그온들과 동일하게 이중관절로 팔 두께가 허락하는 곳까지 굽힐 수 있습니다. 또 이번에는 특이하게 합체 구조상 이 부분에서 한 번 더 가동이 가능하다. 오. 손목 안쪽 파츠 가동 가능, 볼관절 손의 움직임이나 전지가동손 역시 파워 다그온 그대로입니다. 허리 좌우 가동은 이렇게 웬만해선 이 위쪽 움직임으로 커버가 되고요. 좌우 회전은 이 정도 할 수 있습니다. 허리 앞으로 숙이기, 이쪽도 흉부 쪽의 역할이 크다. 이 정도 굽혀줄 수 있고, 스커트 가동, 사이드까지 파이어 다그온과 동일하고요. 자, 그럼 여기서 하나, 둘, 야! 아! 네, 어, 이 정도 이렇게 벌려줄 수 있고요. 역시 파이어 다그온 동일합니다. 다리 앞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올려줄 수 있습니다. 오, 안 내려가.
기타 허벅지, 롤 가동 가능. 무릎의 가동을 발은 신발이 붙은 상태에서 역시 파이어 다그온과 동일하게 가동이 되고요. 다만 이번에는 신발 앞부분 가동이나 caterpillar support 등까지 가능합니다. 쇼벨은 뭐 똑같은데 이번엔 팔꿈치에서 시작하니까 조금 더 긴 인상이 들어요. 자, 전체적으로 가동은 파이어 다그온의 그것과 거의 대동소이합니다만 아무래도 무게가 무거워졌고 또 뭔가 좀 덕지덕지 붙었고 바닥면은 좀 불안하고 등등 덕분에 파이어 다그온, 파워 다그온 그 짱짱함은 좀 사라졌습니다. 자꾸 떨어지고 넘어질 것 같은 불안함이 생겼죠. 때문에 개별 제품일 때보다 확실히 그 만지기 어려운 부담감이 생기기 시작한다. 특히 가격 때문에 더 만지기 어렵죠. 딱 다그온 단품까지가 마지노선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어요. 액세서리, 라이어 소드. 이 기본 검의 길이는 슈파다에 오히려 더 어울리는 느낌이 들고요. 용자 검법 포즈, 파이어 다그온 특전 파츠와 더더더 좋은 궁합을 보여줍니다. 크기가 커져서. 또 무한포는 조인트를 이번엔 무한포 오른쪽에 붙여서 슈파다 왼쪽으로 이 조인트를 먼저 끼워준 뒤 허리춤에 연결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출을 해보면은 오른쪽의 쇼벨암과 뭔가 양쪽 밸런스가 맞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라이어 소드와 무한포를 동시에 들고 궁극의 트라이앵글 크리스마스 빔까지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리뷰는 여기까지. 총평에서 최종 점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센티넬 첫 번째, 변형합체 용자 파이어 다그온의 파워 다그온을 더한 슈퍼 파이어 다그온. 뭐 사실 원작에서는 정말 많이 볼 수 없었던 것을 이번 피규어를 통해서 마음껏 마음껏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근데 갖고 놀기는요, 이 제품 꽤 힘들어요. 난이도가 있습니다. 특히 스탠드 없이 갖고 놀 때 밸런스를 항상 생각해 줘야 되고요. 파워 다그온 허벅지 까짐도 주의를 해야 하고 전체적인 프로포션 밸런스는 어쩔 수 없이 개별 기체보다는 떨어집니다. 하지만 금단이라는 표현이 어울리도록 그레이트 합체라는 것이 본래 그렇게 무언가 그 뻔한 합체를 한 번 더 넘어서는 궁극의 무엇이다 보니까 그런 약간의 언밸런스함 정도는 합체에 합체를 더한 그레이트함이라는 매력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이 형태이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 이형감이 바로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도 있겠죠. 개별 다그온들과는 비슷하면서도 다른 게 무겁고 잘생긴 건 마찬가지지만 잘 움직이기는 좀 어렵다. 그래도 그레이트 합체라는 범주 안에서 보면 충분히 대단하다, 굉장하다 말할 수 있는 제품이죠. 분명히 더 합체와는 또 다른 매력, 고급감과 간지를 위주로 생각한다면 오히려 더 우위에 있는 센티넬 변형합체 고급 용자 시리즈의 시작, 파이어 다그온 플러스 파워 다그온 슈퍼 파이어 다그온이었습니다. 이 최종 형태, 그리고 제 최종 점수는 구 점 이 점입니다. 피규어 저널리스트 위키피규어였습니다. 위키, 위키, 구독, 좋아요, 알림.
Go go go!